제23장 무림왕 선출대회 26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제23장 무림왕 선출대회 26화. 미련한 간수 두 명은 무엇이 좋은지 지하 감옥이 떠나가도록 웃은 후에 조금은 겸연쩍은 얼굴을 하였는데, 그런데 우리가 왜 싸웠지? 글쎄, 잘 모르겠는데. 그래, 나도 모르겠다. 우선 이 회록궁의 궁주이신 우마왕 궁주께서 저땡중에게 귀기영화경의 출처를 알아야 한다고 했다. 그러니 우리의 싸움은 필요 없는 것이겠지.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 저땡초의 고백을 받아야지. 그렇다, 무파로야. 내 말이 맞는구나. 우리의 사명은 오직 귀기영화경을 찾는 것이지. 우리 이땡초의 신문을 마저하자꾸나. 이때 이 고문실 한쪽에서 주황색 공 모양의 광채가 생기더니 점점 커지는 것이 아닌가. 헐, 이 기세가 장난이 아니었으니. 이건 뭐야? 웅, 쾅, 슈슈슈 쿵, 왜, 크, 이건 뭐야? 라고 외친 소머리 탈을 쓴 간수는 주황색 광채가 쇄도하더니 가슴팍을 후려갈겼고, 이 간수는 삼장을 날아가 벽면에 크게 부딪히고 간수는 충격으로 바닥에 피를 쏟고 그 자리에서 즉사했다. 뭐야? 왜? 혼자 날아가 자빠지는 거야. 슈슈슈 꽝, 악, 퍽 슈슈슈 쾅, 으악. 두 번째 소머리 탈을 쓴 간수도 이건이 쏘아낸 경력으로 피를 뿜어내고 날아가 고문실의 벽에 부딪혀 역시 즉사했다. 츠츠츠츠츠. 참, 이 녀석들. 내가 들키지 않으려면 이 두 녀석이 서로 싸워서 죽은 모양의 양패구상으로 꾸며야겠다. 이거는 일단 소림사의 장경각주 무건대사에게 다가갔다. 그리고 그는 무건대사가 엎어져 있어서 쭈그리고 앉아서 무건대사가 묶여있는 죄인의 형틀인 의자를 일으켜 세우려 하다가 멈칫하였다. 이런, 무건대사는 죽었구나. 소림사의 장경각주 무건대사는 얼굴을 바닥에 박고 있었는데 그의 입과 눈과 코에서 많은 양의 피가 흘러나왔고 그는 눈에서 피눈물을 흘리고 있었는데 뜬 눈으로 즉사했다. 아무래도 두 간수가 싸울 때 의자가 엎어지면서 무건은 돌바닥에 머리를 박아 즉사한 것 같았다. 물론 이미 그의 몸은 제 정상이 아닌지라 심한 고문으로 극한 고통과 아픔이 있었고 신체는 심하게 약해져 있었다. 대사, 이 한많은 세상 말로가 너무 좋지 않게 석가의 품에 안겼군요. 나는 비록 불존의 극락은 믿지 않소. 하지만 그대는 소림사의 고승이었으니까 아무 미련 없이 오늘 석가와 함께 극락정토에 계시구려. 이거는 너무 잘 알고 있었다. 그는 극락정토라는 것도 없다고 생각하였지만 그는 그냥 죽은 사람에게 위로의 말을 해준 것이다. 그러면 이 미련한 녀석들이 고문하다가 무건대사를 죽인 것으로 하고 죽음의 책임으로 서로 싸우다 양패고상했다는 것으로 만들면 되겠구나. 이거는 두 간수의 위치를 서로에게 큰 타격을 입힌 모양으로 만들었다. 이때 너무도 공교롭게 이 고문실로 오는 사람들을 이건은 기감하였고 다시 형체를 감추었는데 츠츠츠츠 참 녀석들은 이 형님의 거사를 돕는다니까. 꼭 악인들은 형님의 행사에 자를 댄 듯 아기가 꼭 맞게 나의 계획에 따라와 준다니까. 흐, 흐흐. 하늘은 스스로 돕는 자에게 도움을 주신다고 고려의 속담이 있지. 후후후, 후후후. 덜컹. 이런 아주 생으로 잔치를 하였구나. 저 두 녀석은 뭐냐? 간수장. 너 똑바로 부하를 가르치지 않을 거냐? 네, 천룡우마왕님. 간수장이라는 자와 우마왕이라는 자가 고문실에 나타났고 꼽추에 염소수염을 한 인물은 소머리 탈을 쓰지 않았지만 작은 금관을 머리에 하였으며 그는 허리를 깊숙이 숙이고 천룡우마왕이라는 자에게 숙이고 있었다. 우마왕이라는 자는 다른 부하들과 같이 소머리 탈을 쓰고 있지는 않았지만 그는 황금소 머리관을 쓰고 있었고 그의 얼굴은 다른 사람보다 두 배의 얼굴 크기를 하고 있어서 꼭 소머리 탈을 쓰고 있는 부하들의 머리와 같은 크기였다. 그가 머리에 소머리 금관을 쓰고 있지 않았다면 그는 마을 사람에게 놀림을 당할 만큼 매우 우스꽝스러운 머리와 신체를 가지고 있었다. 하지만 그의 몸은 매우 호리호리하고 그의 팔의 장근육으로 보아 매우 극히 강한 고수와 같았으니 헐, 천룡우마왕. 이 녀석은 최소 신화경의 고수를 넘어선 고인이군. 내공이 오갑자를 선회하고 녀석의 외공은 나와 필적할 만하잖아. 이거는 바로 열랑성의 자연동화 신법으로 무공의 상쾌인 귀기망망이라는 원철의 은신법으로 몸을 숨기고 귀식대법으로 호흡마저 멈춘 상태인지라 천룡우마왕 이하 간수장이 아무리 뛰어난 무공과 능력이 있다 손치더라도 이건을 감지하기는 만무하였다. 이런 개시장 아주 개판이구나. 저 죽어있는 간수 두 놈은 내가 키우는 들개들에게 먹이로 던져주거라. 아무래도 무건을 죽였나 모양이다. 네, 우선 제가 알아보겠습니다. 꼽추의 간수장이라는 자는 허리를 더욱 조아리고 무건에게 다가왔다. 이런, 이런 미친놈들을 봤나. 죽으려면 자기들이나 치고받고 쳐 죽을 것이지. 우리의 소중한 재산을 죽여버렸군. 하면 귀기영화경을 얻을 길은 물을 건너갔군. 귀영자야 진정하자. 진정하자. 저 우마왕이 염라대왕이 되기 전에 나는 이 위기를 어떻게 하든 벗어나야 하는데. 뼈를 내자. 뼈를 내자. 꼽추면서 염소수염을 한 간수장 귀영자는 매우 불쌍한 얼굴을 하며 우마왕에게 다가와 허리를 조아리며 이야기한다. 천룡대왕이시여.
소인을 벌하소서. 갑자기 간수장은 바닥에 오체투지하고 머리를 땅바닥에 들이받는다. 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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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쿵. 소인을 벌하소서. 꼽추는 울면서 머리를 돌바닥에 사정없이 내리찢어서 그는 매우 큰 소리로 간절히 외친다. 이를 본 우마왕은 얼굴에 사악한 미소를 지으며 말한다. 이놈, 귀영자야. 네. 대왕. 쿵, 쿵, 쿵. 이놈아. 연기하지 말고 일어나라. 넷. 귀영자라는 간수장은 우마왕의 명령에 군기가 확실히 잡혔는지 신속하게 탄력을 이용하여 벌떡 기계처럼 일어났다. 흐흐, 흐. 귀영자야, 내가 너와 많은 세월을 보냈는데 너 나와 같이 지낸 지 몇 년이지? 예, 대왕. 그야, 햇수로는 50여 년이 되어가고 있습니다. 빡, 크, 이크. 내가 연기하지 말라고 했지. 우리의 귀기영화경은 또 물 건너 간 것이냐. 염소수염의 곱추는 우마왕의 일권출수로 머리를 맞아 엎어졌고 그는 신음을 내며 일어나 말한다. 대왕, 또 죽을 죄를 지었습니다. 라고 이야기하며 허리를 숙일 거면 그냥 죽어라. 네? 내가 나에게 50년 동안 보여준 모습이지 않느냐. 내가 모를 줄 아느냐? 너는 50년 전에 나와 막복고비 사막에서 현랑을 만나 사투를 벌인 이후로 내가 불쌍해서 너를 거두고 지금까지 살았지만 그때 내가 전갈에 물려 사경을 헤맬 때 고비 사막에서 버리고 오는 거였다. 지금도 매일같이 널 보면서 후회를 한단다. 어렸을 때 너는 나와 같은 고양이 이유로 난 너의 어머니에게 언제나 찬밥을 얻어먹었지. 그래서 너의 인자한 어머니 얼굴을 지금도 간간히 기억하여 너를 곁에 둔 것이다. 우리는 결국 오늘도 귀기영화경을 얻지 못했구나. 나는 선사 우마왕에게 우마공을 익힐 무렵 이 혈옥궁의 궁주로 내정되었지. 나의 선사도 우마왕, 선사의 선사도 우마왕으로 대대로 혈옥궁의 궁주였으니까. 비록 지금은 대종사로부터 만해열무가와 함께 기거하고 있지만 매사 그들의 행사에 반도 미치지 못한 나의 경력이 너무 부끄럽구나. 귀영자야, 내가 믿을 수 있는 놈이 내 곁에 몇이나 있느냐? 그야 간수장 저를 제외하고 우원군이대 대장 장춘이 있지요. 빡, 크, 우당탕. 간수장 귀영자는 뒤통수를 호되게 얻어맞고 앞으로 달려가다가 두 간수에게 걸려 넘어져 얼굴을 땅에 받아 엎어졌다. 으악, 더러워, 피다, 샹, 더러운 피가 내 옷에 묻었잖아. 아, 오늘 우마왕 형님은 너무하시는군. 동생아, 냉큼 달려와라. 넷. 형님, 꼽추간수장, 귀영자는 마치 기계처럼 벌떡 일어났다. 그리고 그는 눈썹을 휘날리며 우마왕 곁으로 다가갔다. 옆에 붙지는 마라. 피 묻은 옷을 그리 디밀면 나의 금포도 더러워진다. 내가 마녀에게 뒤처지는 것도 서러운데 옆에 이웃 백마왕 그놈에게도 뒤처져야 하겠느냐? 백옥궁, 흑옥천하궁은 우리와 어떤 관계냐? 귀영자야, 네. 피와 살로 결의한 형제. 퍽, 우욱. 귀영자는 우마왕의 그림같이 빠르고 신속한 우수의 출수로 그는 배를 움켜쥐고 바닥에 무릎을 꿇었다. 그리고 그는 군기가 바짝 들어서 고통 중에도 신속하게 원위치하였으니.
오늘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혹시 연학 작가님의 영웅불사지체를 보다 빨리 보시거나 초인전을 이어서 보시고 싶으시다면 원스토리 어플 내려받으시고 초인전이나 영웅불사지체를 검색하셔서 보실 수도 있고요. 추후 영웅불사지체, 일부 제국의 후예는 원스토리와 리디북스에서 단행본으로도 보실 수 있습니다. 또한 영웅불사지체, 2부 제국의 불사호는 원스토리에서 시작하려고 합니다. 이 점 참고 바랍니다.
재밌게 보셨나요? 재미있게 보셨다면 좋아요. 다음 내용이 궁금하시다면 구독을 부탁드립니다. 항상 저희 민지원의 매거진 성원 부탁드리고요. 아쉽지만 다음 시간에 만나 뵙겠습니다. 모두 건강하시고 오늘 세상에서 최고로 멋진 하루 되세요.